내가 이리 와. 가자 가자. 에이, 이리 와. 아버지는 이제 여 비닐을 걷고 이제 뭐 그물도 정리하고 이제 약간 따뜻해지니까 정리 좀 하고 그렇게 합니다.
돈내가 뜨고 그 그물하고 그물은 건네 하나 갖다 놓고 개날 끓음하고 실거 좀 하우스 옆에 갖다 놓고 이 통도 건네 갖다 놔. 잎새는 높기는 하지 이 말이야. 진짜 인나기가 저 어디 자리 오지만 저 막 했네. 들어가.
예, 야는 겁도 없습니다. 지금 얼음이 얇아가 막 꾸룩꾸룩 하는데 제가 물 먹고 있습니다. 얼음 핥아가 먹고 있습니다. 온나 가자. 들어가 가자. 온나 가자. 오늘은 펫월드 한번 놀러 가자. 의성 펫월드. 산으로 가려고. 산으로. 아이고, 오늘도 밖에 나와 있겠네. 뭐 좋아하네. 뒹굴어라. 니 뭐 뒹굴어 누가 뭐라 하나. 아이고, 니 좋아하네. 이게 먹고 이게 먹고 들어가. 가자 가자. 에이, 잘한다. 뒹굴어. 낮은 포복 실시. 야, 낮인데도 저 개날 못 안쪽에서 끄끄합니다. 멧돼지 소리 같습니다. 뽀삐는 오늘 또 이래 돼지고기하고 사료하고 먹고 이래 잘 뛰노옵니다. 야하고 막 뒹굴고 뛰놀다 이제 또 왔습니다. 밖에 갔다 오니까. 밖에 한번 가볼래? 온나? 자도 따라올 것 같습니다. 아유, 얼마나 빠른노. 가자. 뽀삐 가자. 이리 와. 뽀삐야, 이리 와. 가자. 나는 고기만 달라고 종일 이렇게 하면. 아이고, 뒹굴러 놓습니다. 어이구, 씨. 이게 뭐고?
자가 뽀삐보다 몇 달 먼저 태어났는데도 야가 덩치가 이제 막 자 닮아갑니다. 둘이 친구면 잘 나옵니다. 예, 이제 우리 의성펫월드 한번 왔습니다. 예, 와, 시설 참 좋습니다. 깨끗하고. 예, 이제 우리 덕이 대형견 존에 들어가서 좀 놀다가 그래 갑니다. 예, 여기 와서 잘 나옵니다. 이리 와, 덕아.
일로 와봐.
관심도 없다, 자는. 예, 여기 어질리티장입니다.
그냥 물진 않는데.
야, 덩치 좋습니다. 야,
영상 괜찮겠지, 저기.
우리도 공격적이고 이렇지는 않는데 가끔 가다가 이 성질 내마 주인인데만 좀 성질 내더라고요.
서로 서로 놀러 가긴 놀러.
야, 꼬리 흔들고 좋아하네 서로.
근데 야가 너무 귀찮게 해가지고 걔 강아지들 다 갔어요.
아,
<laughs> 야가 막 계속 따라다니거든. <laughs>
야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.
이렇게 일로 와, 행복아. <laughs> 귀찮게 한다 저렇게.
예. 아니, 괜찮아요. 처음에 뭐 이래 뛰어오는 건데 뭐.
근데 야가 싫어하는데.
야, 잘 놉니다. 어이구, 잘 논다. 아니, 꼬리가 좀 말리 들어간다. 조금 무서워한다. 괜찮다, 괜찮아. 아니, 괜찮아요. 활동 한번 해봅니다. 오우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
옳지. 가자. 여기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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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가자.
아이고, 잘한다니.
가자. 가자.
에이, 이리 와. 에이, 나가. 어이, 이리 와. 나가. 야, 잘하네.
옳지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옳지.
그거 한번 들어가 봐라. 올라가 봐라. 될라? 그거 올라가 낼라 해봐라.
가자. 기다려. 가자. 옳지. 에헤. 다시.
꽉 잡아야 돼.
앉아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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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옳지.
야, 덕이 잘하네.
앉아. 앉아.
<laughs> 오늘 덕이 놀러와가 시급한다. <laughs>
안 먹는다. 가자. 올라가자. 올라가자. 그렇지.
가자.
<laughs> 놀러와가 시급하다니.
옳지.
<laughs> 저 한 번 더 해봐라. 그거 재밌어 할라. 지 혼자 뛰다녀야 되는데. 촌에 산에만 뛰다니고 해놔놓으니 뭐.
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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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저로 가보자.
이게 또 동사이 멋있네. 라이카.
고기에 눈 돌아가 버려.
먹는 거에 억수로 저게 있네.
예. 집착이가. 야, 야, 같이 좀 먹자. 주인이 주는데 네가 왜 카노?
고기 한 그릇 줘도 끝내보더라고요.
응?
사람은 별로 안 먹어.
그리 사료를 안 먹어.
안 먹어.
그리 돈이 또 많이 들더라고요.
사료를 자랑.
고기, 닭고기도 뭐요?
다 먹어요.
생도 뭐요?
예.
생식?
구웠는 것도 먹는데 요새는 양이 하도 많으니까 못 구죠. 그냥 막 생거죠.
생고죠요.
예. 1년에 한 번 갈아. 6개월에 한 번 가는데.
야,
야, 야가 이제 역전돼가지고.
숨어붙. 왜 짖는데 니? 덕!
이제 기운을 좀 차렸다. 이제 놀 것 같아.
이지고 가지고.
니 나대?
아까는 덩치가 있으니까 꼼짝 못 하는 거야.
덕! 니 나대다 맞는다. 에이!
풀어줘 볼까 놀게. 공격은 안 해요. 한 번도 공격은 안 하는데 오긴 하고. 우리한테 좀
야도 풀어주마, 또. 근데 남들이 막 물락하마, 야도 막 같이 공격하는데, 그게 무슨, 혹시 야가 이제 힘이 좋을까, 거꾸로 보면 이제 상대편이 어떻게 될까봐, 다른 개가 어떻게 될까봐, 야도 이제 가만히 있는데, 막 상대가 막 이렇게 물락하면, 야도 이제 자기도 막 물락, 무드락 보고 이제 한 번씩.
그래 큰 개니까.
와, 성질낸 거 봐라.
그래도 잘 앉았네. 야.
행복아, 야, 왜 이러냐?
나도 그래서 꼬리 흔들었는데.
아, 땡아. 드디어 네 짝을 만났구나.
다른 개는 다 도망가 본데.
저희 애도 그래요.
야, 덩치 좋다.
와, 딱 맞다. 우리 땡이한테 안 짖는 애 처음 봤어요.
흥보가 뭐하노?
똥꼬 냄새 서로 연결해서 내. 뭐고?
얘 뭐고? 아, 또 이 친구 암컷이죠, 이 친구는.
네.
그래서 땡이가 계속.
야, 세 마리가 잘 나옵니다. 리트리버 두 마리하고 우리 덕이 패터데일 테리어. 야, 덩치가 있는데 야는 뭐 뻘로 따라다닙니다.
자, 꼬리 봐라, 꼬리 봐라.
한 가봐라 니도.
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. 아, 그래서 계속 묶어두셨구나.
아, 다 싫어가지고 여기
아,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. 여기는 돈 주고 들어와서.
두 마리 있었는데
야,
해놓고 저럴라고, 저럴라고 데리고 왔는데. 할 거 놔야죠.
자는 같이 놀라 그러는데 안 놀아줍니다.
저희 땡이도 너무 막 들이대가지고. 그러니까. 자기도 그래도 맡을 시간을 줘야 되는데 우리 애는 이기적이고. 아이고. 저희 애는 진짜 바보라서 그거 몰라요. 성격도 비슷한 거. <laughs> 저희 애 봐봐요. 생긴 거 봐봐요.
아이고.
세상 아무도 모르게 보이잖아요.
야, 니 왜 승질 냈는데?
자기는 너무 일방적인 냄새를 많이 맡아가지고 계속.
<laughs> 저 땅.
<laughs> 너무 부담스럽. 근데 저렇게 아니요. 냅두세요, 냅두세요. 왜냐면 그래야 사람이 못 가르쳐주는 걸 개가 개한테 배운대요.
서로 서로.
네, 네. 그러니까 저희 땡이도 좀 덜 들이대는 걸 이 친구한테 배워야 돼.
예, 개 세 마리가 잘 나옵니다. 리트리버 두 마리, 우리 덕이 테리어 한 마리.
저희도 전사를 하나 만들어놔.
이제 여기 안개 펫월드, 의성 펫월드 갔다가 이제 집으로 갑니다. 개는 뻗었습니다.